복지관 가는 길. 집을 나서서 조금만 달리면 굽이굽이 흐르는 영산강이 나를 반긴다. 새색시가 수줍음을 담은 듯 흐드러지게 핀 하얀 천사 같은 벚꽃길. 정열적으로 나를 일깨워주는 빨간 영산호. 그 화려함에 도취되어 둑길을 지나 긴 다리를 지나다 보면 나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는 안식처 같은 자랑스러운 나의 나주시 노인 복지관. 단아한 자태로 변함없이 나를 안아준다. 어느 날 이상한 코로나가 오면서 나의 희망찬 모든 일상은 멈춰버렸다. 그 지독한 코로나 마스크. 기나긴 기다림 끝에 다시 만날 수 있는 아, 그리운 나의 복지관. 이제 시작이다. 모든 게 꿈틀거리는 느낌이다. 다시 힘차게 인생의 노를 저어보자. 저 도도하게 흐르는 강물은 나의 희망을 안고 어디로 어디로 가는가. 작가 문영자.